자, 잡아놓고 상대가 전환시켜.
잡아. 해! 가운데 보고.
천천히.
틱틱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뒤로 자야 돼. 뒤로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뒤로도 자, 뒤에.
귀여워. 뒤에 뒤에.
골이야, 골, 골.
끝까지 끝까지 이거 빠져나온다.
됐다.
형 가져, 형 가져.
끝까지 끝까지.
신성. 자, 종성. 앞에 서. 헤이, 가운데.
헤이, 어떻게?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내려와, 내려와. 뒷공간.
왼쪽, 왼쪽.
아래 형 뒷공간. 형 때리는 타이밍에 뒷공간 주지 말자니까.
슈팅이 옆에.
이모 골.
옆에만.
이모 전환.
내려, 내려.
형 조금 더 빨리. 못
아, 나. No, no, no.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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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자, 한 명만 가고, 한 명 가운데 봐주고, 한 명 가운데. 가운데 갈 때 하나밖에 없잖아. 가운데, 가운데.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안 되면 뒤로 가. 헤이. 헤이.
원투. 다시 반대.
자, 다시, 다시, 다시.
돌아, 돌아. 가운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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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잡아. 인호 형, 인호 형, 인호 형.
자, 아, 천천히.
자, 내려, 내려.
뒷공간, 뒷공간, 이때 뒷공간.
사이드! 벌레 주고 무려.
없어.
81번.
다시, 다시. 이노, 이노, 볼. 이노, 이노 아니야, 아니야. 가운데나, 가운데나 벌려야 돼.
아씨.
형, 나한테 짧게 줘.
없어. 정아.
천천히.
가.
앞에, 앞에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야, 반대.
뒤에, 뒤에, 뒤에. 됐어, 됐어, 됐어. 헤딩 따야 돼. 헤이. 앞에 붙어줘. 헤딩 주지 말고. 돌아.
헤이 가운데.
헤이, 가운데로 가자. 가운데로.
쭉, 쭉. 나이스.
형, 우리 한쪽으로 밀고 그다음에 가운데로 전환시켜 보자고.
여기 가운데
쪽만 가잖아. 자, 패스 정확하게. 끊어주자, 끊어주자. 살려, 살려, 살려. 안 되면, 안 되면 짧게, 짧게. 헤이, 헤이, 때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잘 봤어.
자, 자.
못 줘, 뒤에, 뒤에, 뒤에. 못 준다고 숨어
그렇지. 자, 이걸 뒤로 벌려야지. 달라고 해.
뒤에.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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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별로 안 돼, 위험해. 센터백 움직여줘야 돼.
반대. 동수. 뒤에, 뒤에, 뒤에.
동생 나이스 좋아. 진성아 방금은 움직여주면서.
아, 온다 온다 온다.
움직이면서.
자, 동엽아,
동엽아, 그 자리
잡아요, 잡아요.
다리가 빈다고.
형 사이드.
벌리고 한 명 벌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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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한번
사이드.
아.
괜찮아요?
살살 살살.
돌아 돌아 돌아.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아,
넘기만 하면 돼, 넘기만.
잡고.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봐, 뒤에.
형.
돌아. 덕석 덕석 덕석.
내릴 준비해야 돼, 내릴 준비.
해, 다시
찌르는 거밖에 없잖아.
해.
주고 일단 주고. 오른쪽 벌리고.
아니 아니 아니.
가지 말라.
아.
뒤로 가지 말고 그냥 붙어가지고 앞으로.
자, 윙어 빨리 빠져나와야 되고 마킹 쪽으로 계속 들어가지 말자고.
좋았는데.
가운데. 가운데.
해.
자, 이거 때린다. 그럼 뒷걸음.
나이스.
나오자. 뒤, 뒤, 한 번 더, 한 번 더 뒤로. 뒤, 해, 가운데. 뒤, 가운데. 대현이 형. 해.
형.
리턴. 오케이. 출발.
오른쪽.
아, 승태이 good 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아, 좀 정확하게.
잡아요, 잡아요.
자, 원규 잡아놓고 승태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돌고 뒤에 한 명. 돌아, 돌아.
강민이 형, 나.
나이스.
Good shot.
이제 천천히.
자, 미들 한 명 와줘야지. 나이스, 형 살려야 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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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이스, 형 잡아, 형 잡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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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형,
오른쪽으로.
주지 말고.
가운데 올라가지 마요.
돌아.
가운데 미들을 맡아, 미들을.
기다리. 못 움직여.
출발.
좋아.
사람 맡아.
길게. 아.
아, 국책이 형 잘할게요. 좋아요.
자, 뒤에도 보고. 한 명만 더 도와줘.
빠질 게 아니야.
자, 뒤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힘들어도 조금만 더 뜁시다.
자, 봐. 몸이 조금만 드니까 다 알잖아.
자, 인호야 내 쪽으로 당기고. 자, 이때 때리려고 할 때 뒤에 빠져야 돼. 형, 헤이, 헤이, 뒤, 뒤, 뒤.
잡아, 잡아.
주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천천히. 없어, 없어, 없어.
김선수.
인호, 인호.
승태기, 승태기. 가운데를 맡아, 가운데를.
그렇지.
돌아.
돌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골!
벤치, 벤치.
골 뒤에 있어요, 뒤에. 골! 나이스!
Nice, nice.
돌아, 돌아, 돌아.
요거 하나만 가져. 강인이 형 왼쪽 하나만 가져. 왼쪽 하나만.
너무 올라왔다.
안돼. 전환. 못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못 치게.
들어가세요.
형, 골키퍼
먼저 달리셔야 돼요.
사이드 벌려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원규 바로 사이드 벌려줘. 각 줘야 돼, 각. 강인이 형, 강인이 형 있네, 강인이 형 있네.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지석, 지석. 형, 해.
나이스,
형, 한 번.
와. 오른쪽 벌려줘요.
해결 바로.
아이고.
아우, 죄송합니다.
까비, 까비.
조금 더 몰고 가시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못생겨.
죄송합니다.
오케이.
까비, 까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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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때릴라 한다. 그리고 또 뒷공간. 자, 이때 올리고 때릴라 한다. 뒷공간.
없어, 없어.
뒷공간.
우리 거, 우리 거. 천천히, 천천히. 올리고, 윙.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헤이, 헤이.
공격수 올라가고 준범이가 차고.
서리훈, 서리훈.
야, 연습이니까 살살해요. 나가, 나가, 천천히, 천천히.
볼 정지시켜.
연습이니까 살살 넘어져야지.
여기, 여기. 이거 올라가고. 여기, 여기. 연습, 연습, 연습.
너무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야 돼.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카드, 카드.
그렇게 하면 골을 못 넣어.
반대, 반대 뛰어, 뛰어.
있어야지 우리가 우리끼리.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슛.
공 보면서 뒤돌아서. 공 보면서.
형, 형.
정원아. 정원아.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마무리. 해, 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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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반대, 반대, 제시, 제시.
반대,
아, 오프사이드 못 다, 오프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아, 라인, 라인.
형, 오프사이드 라인, 라인. 오케이, 오케이. Good try, good try.
봐줘요, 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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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Try, Good try. 승태가 앞에 하나만, 하나만.
여기요, 여기.
라인, 뒷공간.
라인.
둘이서 뭐해? 그렇게 하고 쓰면 안 되지. 이노, 이노, 이노. 안 나가지, 안 나가지. 안공간만 봐, 안공간만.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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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게 하면 돼.
자, 한번 걸러주면 돼. 아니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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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
왼쪽 세게, 왼쪽 세게 그냥.
너무 세.
놓고 와, 놓고 와, 놓고 와.
못 돌게, 못 돌게.
주가, 주가. 주가, 주가.
밑에 하나 내려서.
형 앞에.
아, 올라와, 너무 안 가도 돼요.
자, 이 코트는.